그래. 어, 우리 누나야가. <laughs> 자, 이, 이게 순서 나오면 어려운 이유가 뭐냐 하면 예시가 하나, 둘, 세 개야.
오! 네.
오케이.
그리고 그러면 예시가 세 개라는 얘기는 이 글에서 주장하고자 하는 게 적어도 몇 개란 얘기야?
세 개.
세 개, 세 문장을 주고 그 한 문장에다가 각각 예시를 달아놨다는 얘기잖아.
네.
그러면 이 예시를 읽고 이 내용이 앞 문장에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찾을 수가 있어야 되거든. 어. 그래서 이제 얘, 어. 자, 끊어줄게요, 미리. 여기에서 C 끊을 거고요. 정답은 오 번에 들어가고요. 그러면 요, 요 예시가 요 내용의 예시겠지. 주어진 문장의 예시겠지. 정답이 오 번이니까. 그리고 however에서 B를 끊을게요. 그리고 여기에서 on the other hand까지 A를 끊을게요. 그리고 여기 on the other hand 해가지고 그러면 요 문장과 요 문장은 대조가 잡히겠지. 어. 순서 나오면 되게 어렵다. 하지만 풀 수 있게, 이해를 할 수 있게 설명을 해줄게. 푸는 거는 너의 몫이고. 자, 내용도 좀 잘라 놓읍시다. 요게 오 번을 포함한 요렇게가 끊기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도 however 있네. 아, 막 however 했다가 예를 들어 했다가 막 씨 호작질을 해놨다. 때려야 된다. 글 이래 쓰는 놈들은. 글을 깔끔하게 써야지. 어? 맞지? 왜 왔다 갔다 해? 좋으면 좋은 거 쫙 나열하고 그러나 나쁜 거 쫙 나열하고 하면 되지. 왜 좋았다 나빴다 좋았다 나빴다 씨. 때리고 싶군. 자, 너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미리 표시를 해놓을게. Interference 일 번,
좀 천천히
어, transfer 일 번, interference 이 번.
저거 왜 하는 거예요?
어, 해놓으면 설명을 해줄게.
네.
내용, 내용, 내용 정리. 우와. 요거 삼 번. 그 다음에 주어진 문장에 이거 사 번. 내용이 요렇게 네 개입니다. 일 번에 대한 예시로 얘가 들어가는 거고요. 이 번에 대한 예시로 이게 들어가는 거고요. 사 번에 대한 예시로 이게 들어가는 거고 삼 번은 예시가 없습니다.
와.
그러니까 이거를 읽고 이거를 찾아야 돼. 그래야 이, 이, 이게 두 개가 같은 내용이야를 해야 이 뒤에다가 쑤셔 넣지. 그럼 예를 들어서를 이렇게 여기 for example 여기다가 끊어줄 수도 있어요. 어, 전부 다 셋 다 for example에 빵빵빵빵 해가지고 <laughs> 예시 찾아. 아, 더럽겠다. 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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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끊어도 되긴 하겠다. 자, 가보자. 뭔 얘기인지. 내용 정리 좀 잘 해놓으면 됩니다. 괜찮아요. 할 수 있어요. 우리 bi 하면 요게 두 개라는 뜻이 있어요. 어원으로. 어. Bicycle.
자전거. 바퀴 두 개.
그렇지. 사이클이 몇 개? 두 개. 그래서 bicycle. 충격적이지.
네.
어.
응.
영어 없다. <laughs> 자, 어느 정도까지. 그러면 이중, 요거는 lingual은 language에서 나온 어원입니다. 그러면 bi는 두 개랬지. 이중 언어의 요런 뜻이에요. 야, 요래 언어, 단어 좀 가르쳐주면 머릿속에 쏙쏙 잘 집어넣어놔라. 얼마나 쉽게 가르쳐주노? 이거 그냥 외우려고 하면 안 외워진다잖아. 자, 이중 언어를 쓰는 아이들은요, 언어를 두 개 할 수 있는 아이들은요, 아마도 transfer knowledge, 지식을 전이시킬 수 있어요. 무엇을 건너서? 걔네들의 언어를 건너서. 뭘 하기 위해서? To overcome reduced input in each language. 각각의 언어에 줄어든 입력값을 극복하기 위해서 걔네들의 언어들을 서로 건너가면서 지식을 전이시킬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어, 영어도 쓰고 집에서는 영어를 쓰고 학교를 가면 한국어를 쓰는 애야. 그러면 당연히 집에서 한국어를 쓰고 학교에서도 한국어를 쓰는 애보다 한국어에 대한 노출 또는 인풋은 어떻게 되는 거죠? 줄어드는 거죠. 그거를 보충하기 위해서 그러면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미국 언어를 들었을 때 얘를 한국어로 옮기고 또는 한국어로 옮겼을 때 미국 언어로 옮기고 이렇게 되는 거지. 두 개를 조금 짬뽕해서 쓸 수도 있다. 그런 얘기가 되는 거지. 그러면 이거는 지금 좋아요예요, 나빠요예요?
나빠요. 좋아요. 나빠요.
줄어든 인풋을 극복하기 위해서 지식을 전이시킬 수 있대요. 지식을 옮겨갈 수 있대요.
좋아요.
좋아요가 되는 거지. 그치? 응. 자, 예를 들어서 그러면 지식이 옮겨가요에 대한 예시겠네. One study found that 이거를 발견했어요. 한 연구는요. 이중 언어 아이들. 근데 얘네들은요. Knew more word in one of their languages. 걔네들의 단어, 어, 걔네들의 언어의 하나에서 더 많은 단어를 아는 이중 언어의 아이들은요. 자, A라는 언어의 단어를 많이 알아요.
A 언어 단어를 많이 아는 아이들은 또한 knew more words, 더 많은 단어를 알 겁니다. 어디에서? 그 걔네들의 또 다른 언어에서요. 아, 그러면 A 언어에서 단어를 많이 알면 어, 그 단어가 한국어로는 이건데 영어로는 뭐지? 이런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겠지. 그러면 요렇게 되는 거니까 지식이 어떻게 된다? 넘어갈 수 있어요. 지식이 이동이 가능하다. 이동이 가능하다. 요거 가능할 가짜입니다. 자, 그러면 repetition이 한쪽에서 많은 단어를 알면 more word other language, 지식의 이동이 가능합니다. 됐나요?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하자면 한쪽의 언어의 단어량이 다른 쪽 언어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정도로 이해하면 쉬울 것 같아요. On the other hand, 반면에 그 아이들은 아마도 또한 언어적 간섭을 경험할 수도 있어요. 간섭은 좋은 개념, 나쁜 개념? 나쁜 개념. 그렇지. 뭔가 방해를 한다는 얘기잖아. 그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in a recent study, 최근 연구에서, 근데 그 연구는 조사를 하고 있었네요. 인지 아닌지를 조사하고 있는 거겠지? that을 쓰면 안 됩니다. that을 쓰면 이미 확정이 된 거기 때문에 조사할 필요 자체가 없겠죠. 자, 이중 언어의 십육 개월짜리 아이가요, could learn rhythmic word, 그런 rhyming word죠. 그러면 리듬이 있는, 운율이 있는, 여기 뭐 운율이 있는 정도로 해석하면 되겠다. 운율이 있는 단어를 배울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조사를 한 최근의 연구에서 아이들의 학습은요, dissimilar, 같지 않았어요. 언어, 언어와요. 음?
음, 미안. 요렇게네. 요렇게죠. 그지? 서로 유사한 점이 없는 언어를 학습하는 아이들은 perform worse. 어, 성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뭐보다? Than children learning more similar languages. 아, 비슷한 언어를, 어, 더 비슷한 언어를 학습하는 아이들보다. 자, 중국어 어순이 영어 어순이랑 같다며. 중국어 하지 않은 사람?
같아?
중국어를 안 해봐서 모르겠다.
중국어 어순이랑 영어 어순이랑 같아요.
그럴걸? 자, 그 얘기 뭐냐면 중국어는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온다는 얘기야. 영어도 주어 동사 목적어 순으로 오는 거지. 두 개를, 두 개는 비슷한 구조를 가진 언어지. 그리고 한국어는 일본이랑 비슷하지. 구조가 같지. 근데 자, 그러면 비슷한 언어를 가진 애들은 운율이 있는 단어를 조금 더 쉽게 배우고요. 만약에 이중 언어긴 한데 하나는 한국어를 하고 하나는 영어를 하는 애야. 그러면 얘네들은 그런 운율이 있는 언어는 배우기가 어려워요. 괜찮나요? 서로 상충이 됩니다. 잘 못 배웁니다. 요렇게 나오면 되겠네. 그죠? 자, 그러면 요 문단은 언어 간섭이 일어나는데 유사하지 않은 이중 언어는 운율이 있는 언어를 배울 때 학습이 떨어집니다.
학습병이
어디 갔노 마우스? 확대.
이수 이중.
이중 언어, 이중 언어, 이중 언어를 쓰면 운율이 떨어져요. 아니야, 운율, 우, 이중, 유사하지 않은 이중 언어를 배울 때, 이중 언어를 가진 애들이 운율이 있는 단어를 배울 때 학습 능력은 떨어집니다. 서로 간섭이 일어나요. 마이너스 개념. 야, 종이에 공부 좀 해라. 책에다 공부 좀 해라.
세계 학교 있어요.
응? 왜 자꾸 태블릿으로 공부하니?
음. 음. 야, 책으로 공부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습관이에요.
필기가 돼 있어요.
어?
필기가 돼 있어요.
필기가 돼 있어.
진짜 진짜 진짜.
그래서 내가 책을 한 권 더 사라 했잖아.
아, 근데 한 번 더 읽거든요. 그건 안 쓰대요.
왜 안 쓰노? 그거는 어떻게 쓰냐, 쓰면 되냐 하면, 얘들아, 책 내가 두 권 사라고 했잖아. 그러면 지금 아직 안 쓴 사람은 너네 변형 문제 풀잖아. 그지? 변형 문제 풀고 틀린 부분들을 그 책에다가 쫙 정리를 해, 전부 다.
음.
내가 어 요거 순서가 요래 나왔었는데 틀렸네. 그러면 요거 나올 때 풀이 그, 그 책에다가 풀이 딱 해놓으면 되겠지. 어, 어법이 틀렸어. 그러면 곧, 곧, 곧다가 표시해놓고 풀이 적어놓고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거를 자기 오답 노트로 만들어.
네.
검사 한번 할까? 안 하겠지. 그 백날 가르쳐주면 뭐하노? 응. 좀 이따 유튜브에 보면, 아, 좀 이따 얘기하자. 자, 그러나 또 나왔다, 그지? 이제는 뭔가 대조가 되니까 좋아요가 나오겠네. 그러나 아이들의 현실 생활에서 어, 실제 실제 세상에서의 단어의 사이즈, 단어의 양은요, not differ, 다르지 않았어요. 무엇에 따라 가지고 얼마나 걔네들의 언어가 닮은지에 따라 가지고 크게 차이가 나지 않았습니다. 아, 그러면 유사하지 않은 이중 언어를 배, 가진 애들이 운율이 있는 단어를 학습을 할 때는 학습 능력이 떨어지는데 얘네들이 어, 유사하던 유사하지 않던에 상관없이 일상생활에서의 단어에는 지장이 없어요 라는 얘기를 하는 거지. 끝까지 다 읽고 정리합시다. Suggesting, 이거를 암시하면서요. 언어적 유사성은요, 아마도 전반적인 레이트 하면 비율이죠. 언어의 습득의 비율에는요, 영향을 미치지 않을 거야. 아, 전반적인 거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는데 운율이 있는 언어의 경우에는 유사성이 떨어지면 학습이 떨어집니다. 괜찮나요? 그러면 같은 소재인데 지금 여기에서는 Real world vocabulary는 not differ, 괜찮아. 유사성 크게 상관없어. 언어의 유사성 크게 상관없어. 영향 안 미쳐. 오케이. 그러면 마찬가지 유사 언어, 유사하지 않은 이중 언어라도 이번에는 일상, 일상 단어에서는 학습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그러면 또 however로 괜찮지? 여기에 worse지만 다르지 않았어요. worse지만 not differ이에요.
확대 좀 해주세요.
유사하지 않은 이중 언어를 가진 애들이 일상 단어를 배우는 거에 있어서는 학습이 상관이 없었습니다. 됐나요?
네.
자, 그리고 가보자. 이 예시가 이 예시가 맞는지를 확인을 해야겠죠? 문제 풀 때는. 자, Spanish English 그러면 스페인어도 하고 영어도 하는 학습을 하는 toddler 하면 아장아장 걸어다니는 애기를 보고 우리 toddler라고 합니다. 는 vocabulary size in one language, 하나의 언어에서 단어의 학습량이요. 단어의 양은요. 어, 아마 예측했습니다. 그, grammi 어, grammatical development, 문법적 발전을 예측했습니다. 아, 한 언어에서 단어를 많이 알면 문법적 발달도 높아지는구나. 근데 in that same language, 같은 언어에서는 but 그러나 not in the other, 두 개니까 another 쓰면 안 되지? 다른 언어에서는 아니었어요. 이렇게 되지. 얘는 하고 싶은 말이 뭐야? A라는 언어는 A라는 언어 따로고 A라는 언어의 단어를 많, 많이 안다고 해서 B라는 언어 문법적인 발전에 영향을 준다, 안 준다? 안 준다가 되는 거지. 그럼 위에서 지금 Indeed, 정말로 다른 연구들은 이거를 암시를 하는데 Development of bilingual children's two languages, 그러면 어, 이중 언어 아이들의 두 개의 언어의 발달은 아마 발전할 것입니다. 상대적으로 독립적으로 발전할 거예요. 괜찮지? 그러면 독립적이니까 여기에서 조건이 한 언어에서 vocabulary size 하게 되면 그 언어에서는 발달을 하는데 다른 언어에서는 not the other, 발달을 안 해요. 그러면 여기 정리하면 또 확대해가지고 정리해줘야겠지. 독립적이야 해가지고 A 언어 단어를 많이 알면 A 문법도 올라가는데 B랑은 상관이 없어요. 이렇게 되는 거죠.
됐나요? 내용 정리는 됐지? 그럼 예시도 다 이해가 됐을 거야.
네, 아직요.
베베베베베.
좀 빨라요.
음.
B, A
A의 언어의 단어가 올라가면 A의 문법 능력도 올라가는데 B 언어랑은 상관이 없어요. 독립적이야. 됐나요? 음.
제일 위에 한 번만 띄워주세요.
어디? 여기? 됐나?
네, 됐어요.
자, 그러면 내용 정리가, 내용 정리를 여기서 다시 해줄게. 자, 위에서는 언어 좋아요, 두 개 언어 하는 거 좋아요 플러스 개념이었지? On the other hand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근데 간섭이 일어나요. 운율을 배울 때 마이너스 개념이에요. 나왔지? 그리고 그러나 일상생활에서는 지장이 없어요. 플러스 개념이 나왔지? 그리고 요게 지금 요까지 요 오 번까지 이어지겠지. ABC 순서할 때. 플러스 개념이 나오고 독립적이야 라는 문장까지 줄 거야. 그리고 요 문단에서 영향이 없어요. 요렇게 되니까 영향이 없어요. 독립적이요. 요렇게 연결하면 될 거고. 나머지는 however 기준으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나오면 되고 on the other hand 기준으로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넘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얘는 순서 배열을 주든지 아니면 낱말을 줄 거예요. 낱말을 주면 지금 저 빨간색 동글뱅이 친 것들 있지? 얘네들 줄 거야. 전이가 가능하니 아니면 단절시키니, 독립적이니 의존적이니, 방해하니 협력하니, 영향을 미치니 영향을 미치지 않니, 얘를 줄 수도 있고 아니면 유사성 이거를 줄 수도 있고, 지금 요, 요 단락은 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노? 요렇게 이제 주는 거지. 그래서 요거 순서랑 낱말, 설마 흐름은 나왔었으니까 또, 또 넣기야 하겠나. 자, 정리를 해보면 이중 언어를 가진 애들은 요런 과-, 요런 특성들이 있습니다 라고 해가지고 이제 발달 체계 요렇게 되는데, 요렇게 적어 놓으면 내용 정리가 안 되잖아. 일. 지식 이동 가능.
확대해 줄게. 너 앞으로 제일 앞에 앉아. <laughs> 요, 요 자리, 네 자리.
네, 저 아무 말도 안 했어요.
마, 마음을 텔레파시로 통했어.
아니, 이게 밑에 필기를 아직 하고 있는데 자꾸 위로.
아, 아, 내가 빨랐어?
네.
그냥 책에다가 야, 앞으로 책 갖고 와.
아니, 책이 문제가 아니라 그냥 생각하고 있는데 필기를 그때 하세요.
아, 예, 예습을 좀 더 해왔나, 그러면? 자, 운율이 있는 단어를 습득할 때는 얘가 간섭이 발생해요. 상. 근데 일상 언어는 간섭이 없어요 라는 얘기를 여기서는 언어 유사성과 언어 습득은 관련이 어? 없어요. 어? 여기 간섭 없어요 해야 되는데. 에이씨. 혹시 공간이 모자라면 이거를 이렇게 해놓자.
어, 습득은 관련.
관련 없어요. 사. 독립적. 됐나요?
이거 별표 안 쳐도 돼요?
이거 어, 별표 하나 쳐놓자.